오늘은 나이 들수록 더욱 신경 써야 할 관절 건강을 위한 음식들을 소개해드릴게요. 매일 먹는 음식이 약이 될 수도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지금부터 관절에 좋은 음식 10가지 하나씩 알아보겠습니다. 1. 등푸른 생선. 고등어, 연어, 참치 같은 등푸른 생선은 오메가3 지방산이 풍부합니다. 이 성분은 관절의 염증을 줄이고 통증을 완화하는 데 효과가 있습니다. 2. 브로콜리. 브로콜리 속에는 설포라판이라는 성분이 들어있어 연골이 손상되는 것을 막아주고 염증을 억제해줍니다. 3. 두부와 콩류. 콩은 식물성 단백질의 대표 식품입니다. 이소플라본이라는 성분이 관절염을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4. 올리브유. 올리브유에는 항염 작용을 하는 좋은 지방과 폴리페놀이 들어있어 관절 통증을 줄이는 데 효과적입니다. 5. 견과류. 호두, 아몬드 같은 견과류에도 오메가3와 항산화 성분이 풍부합니다. 관절의 염증을 줄이는 데 도움이 되죠. 6. 당근과 고구마. 비타민 A가 풍부해 관절과 뼈 건강을 지켜줍니다. 피로한 관절을 회복시키는 데에도 도움이 됩니다. 7. 마늘. 마늘에 들어있는 황화합물은 염증을 줄이고 면역력을 높여줍니다. 꾸준히 먹으면 관절염 예방에 도움이 됩니다. 8. 녹차. 녹차 속 카테킨 성분은 관절의 염증 반응을 줄여줍니다. 따뜻하게 마시면 몸도 마음도 편안해집니다. 9. 베리류, 블루베리, 딸기 등. 베리류에는 강력한 항산화 성분이 들어있어 관절을 노화로부터 보호하고 염증을 막아줍니다. 10. 달걀. 달걀은 단백질과 비타민 D가 풍부해서 관절 주변 근육을 튼튼하게 해줍니다. 뼈 건강에도 아주 중요한 식품이죠. 지금까지 관절에 좋은 음식 10가지를 알아봤습니다. 매일 먹는 음식이 여러분의 관절을 튼튼하게 만들어줄 수 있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 다음 영상에서는 관절에 좋은 운동도 소개해드릴게요. 감사합니다.